네, 안녕하세요. 뚱이아버님입니다. 네, 오늘은 목요일입니다. 아, 퇴근길에 비가 또 쏟아지네요. 네, 네, 다음 주부터는 좀 추, 춥다고 하니까요. 네, 준비 잘 하시고요. 네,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세트 만원짜리 아이들 이렇게 여섯 개 묶어서 오만 원 갈게요. 네, 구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들이죠. 구 곱하기 구 센티미터. 정리하기 정말 좋은 이런 사이즈 아이들 이렇게 여섯 개 묶어서 네, 오만 원에 갈게요. 여섯 개 오만 원 보내드리고요. 랜덤 선물도 갑니다. 여섯 개 오만 원 갈게요. 다음 세트도 구 곱하기 구 센티미터 여섯 개 오만 원 가겠습니다. 네, 아, 예뻐요. 색깔 은은하게 또 검정 색깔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들어가 있어서 너무 예쁘고요. 네, 이거 이 사이즈 정말 좋죠. 요, 요즘에 네, 베란다 두기도 정말 좋고 이렇게 딱딱 정리되는 스타일이라 굉장히 좋습니다. 네, 이렇게 여섯 개 묶어서 오만 원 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세트 이렇게 다섯 개 오만 원 갈게요. 다섯 개 오만 원 사이즈 좋아요. 십일 센티미터, 입구 십일 센티미터고요. 높이도 십일 센티미터, 십일 곱하기 십일 되는 아이들입니다. 네, 이렇게 다섯 개 묶어서 오만 원 세트 보내드릴게요. 사각 약간 높이감 있는 아이들이에요. 이거 이 사이즈도 정말 딱 좋아요. 신기가 이렇게 높이감도 있고 입구도 널찍해서 네, 이렇게 오만 원 갈게요. 다음 세트도 이렇게 다섯 개 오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. 똑같아요. 십일 센티미터. 입구 십 점 오에서 십일 나와요. 십 점 오에서 십일, 높이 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입구 십 점 오에서 십일, 높이 십일 센티미터. 이렇게 다섯 개 오만 원 갈게요. 다음 세트는 이렇게 여섯 개 묶어서 오만 원 보내드릴게요. 입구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십일 센티미터. 높이가 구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앞에가 살짝 작, 낮고요. 뒤에가 살짝 더 높아요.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. 네, 이렇게 앞에가 살짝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네, 이렇게 보시면 이런 스타일이에요. 이렇게 턱이 있죠? 네, 약간 이런 사각 스타일, 둥근 사각 스타일. 네, 이렇게 여섯 개 오만 원 갑니다. 한 세트 있습니다. 이 아이들. 다음 아이들도 여섯 개 오만 원 갈게요. 이 아이들도 진짜 득템하시는 거예요. 네, 십 센티미터, 십 곱하기 십 센티미터, 십 곱하기 십 센티미터 나와요. 사이즈 좋고요. 네, 이렇게 정리 딱딱 되는 스타일이고요. 네, 이렇게 사이즈도 너무 널찍해서 신기 좋습니다. 어, 화면에 꽉 안 차네요. 딱 안 들어오네요. 이렇게 여섯 개 오만 원 갈게요. 이것도 한 분한테 한 세트 남았습니다.
네, 다음 세트는 요거 원래 개당 사만 원씩 하는 아이들인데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육만 원 갈게요. 오늘 가로 사이즈가 십팔 센티미터 넘어요. 십팔, 십구. 세로 사이즈가 십삼, 십사, 십삼, 십사. 높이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돼요. 직사각이에요. 직사각. 이렇게 너무 예쁘죠? 이렇게 해서 두 아이 무늬가 똑같네요. 너무 예쁩니다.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오늘 육만 원 보내드릴게요. 이렇게 육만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세트는 두 아이 묶어서 십만 원 세트예요. 이 아이들은 어, 십육 센티미터 넘어요. 십칠 센티미터 조금 안 되네요. 이 아이 십칠 센티미터 넘고요. 이 아이는 거의 십칠, 거의 십칠 센티미터예요. 이 아이는 십칠 점 오 센티미터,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십칠 정도 보시고요. 입구 십칠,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 사각. 사이즈 좋습니다. 네, 이렇게 사각. 프릴프릴한 이렇게 아이들인데 너무 예쁘죠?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십만 원 세트 보내드리고요. 랜덤 선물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아이들도 이렇게 십만 원 세트 보내드릴게요. 십칠 점 오, 십칠 점 오 센티미터, 높이 십오 센티미터예요. 어, 십칠 점 오, 높이 십오 센티미터. 예쁘죠? 밑에는 녹색, 위에는 핑크 아이보리. 이렇게 두 아이 십만 원에 가고요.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. 사이즈 좋아요. 십칠 센티미터 되는 사이즈 아이들 십만 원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마지막 세트는 요거 사각 롱분이 딱 두 개 남았어요. 어제는 원형이 남았었는데 요거 사각 롱분 딱 두 개 있거든요. 요거 육만 원 갑니다. 십 센티미터 나와요. 입구 십 센티미터, 십일 센티미터, 높이 이십삼 점 오, 이십삼 점 오 센티미터. 사각이에요. 십 센티미터, 십 점 오 센티미터, 십일 센티미터, 높이 이십삼 점 오 센티미터. 요거는 사각입니다. 네, 이렇게 딱 두 개 남았는데 두 아이 묶어서 육만 원 보내드릴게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 주에 김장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. 이번 주, 저, 지, 다음 주, 그죠? 김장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. 우리 어머님들 힘내시고요. <laughs> 저도 내일 김장을 하러 갑니다. 네. <laughs> 맛있는 김치 많이 만들어 올게요. <laughs> 맛은 못 보여드리지만 그래도 저 혼자 열심히 먹겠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